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 같이 한번 연구해 볼 사항은 이런 겁니다. 길이가 고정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일정한 길이를 가지는 케이블이, 그래서 부품과 부품 사이 그런 케이블 선이 있겠죠. 근데 이제 부품이 움직이면서 그 케이블 선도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지만 길이는 변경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프로그램에 따라서는 이런 부분을 구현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CATIA에서는 이런 부분을 구현하기가 참 어려워요. 특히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전장 설계를 하실 때, 그렇죠? 배선 같은 경우는 길이는 똑같은 그냥 일정한데 100, 뭐 그렇죠, 1m짜리다 그랬는데 어떻습니까? 부품이 뭐 자동차 문짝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짝에 배선 배관이 되어 있다 했을 때 문짝을 열면 배선의 길이가 늘어나나요? 그렇진 않죠. 배선의 길이는 딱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위치만 바뀌는 것 뿐이겠죠. 그렇죠? 야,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CATIA는 상당히 힘듭니다. SolidWorks는 상당히 쉬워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따라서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두세 개의 프로그램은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다 그러면 한쪽에서 안 되면 또 한쪽에서 해결해서 해결책을 제시를 해야겠죠. 엔지니어라면. 자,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겁니다. 자, 두 개의 어떤 단품이 있습니다. 이 단품은 커넥터라는 단품이에요. 오른쪽 부분은 고정시켜 놓고 왼쪽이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설계하실 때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제가 찾은 방법은 그거였습니다. 두 단품 사이의 거리 값을, 그렇죠? 300, 만약에 이 최소 거리가 200이고 최대 거리가 500이다 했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최대 거리, 두 개의 파트 사이가 최대 거리일 때, 그러니까 500 상태로 맞춘 상태에서 이 경로선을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될 수 있으면 라인과 호의 조합으로 해가지고 경로 길이로 맞추는 것보다는 될 수 있으면 현실적이 그렇겠죠. spline 선을 가지고 이 경로를 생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부여하신다 그러면, 그렇죠? 충분히 여러분도 구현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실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그 안에요, 애니메이션 안에 여기 flexible cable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든 게 두 개밖에 없네요. 몇 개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동영상을 만들어 놨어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굽혀졌다가 또 한 번밖에 안 되나? 예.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너무 많은 변수가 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요, 무슨 얘기냐, spline을 그리시다 보면 어떻게 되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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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그리시잖아요. 그건 클릭하는 점의 개수가 많다 보면 이거를 완전 정의시킨다든지 제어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점을 가지는 형태로 해서 spline을 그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현실에서야 또 다른 의미를 가지겠지만은 프로그램 상에서는 너무 많은 경우의 수를 만들어 버리면 당연히 에러가 날 확률이 더 많아집니다.
자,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것보다는 저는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넥터 예제를 자, 한번 보죠. SolidWorks에서요. 자, 어셈블리 뭐 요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어셈블리 템플릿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X 누르고요. 일단 컨트롤 S 저장부터 할까요? 여기다가요, flexible cable 뭐 테스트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부품을 가져와야겠죠. 그 전에 원점을 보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품은 될 수 있으면 어셈블리 원점하고, 그렇죠? 같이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구석 잡기가 쉬워요. 열기 하면서요, 여기 갖다 대면 탁 달라붙는 느낌이 탁 들 겁니다. 클릭 하시면 되겠죠. 제가 이 안에다가 점을 두 개를 만들어 놨는데요. 점은 안 보이고, 그렇죠? 그럴 때는 보기에서 여기 점 표시하면 되겠죠. 원점은 일단은 감추겠습니다. 일단 점 두 개가 있어요. 자, 이쪽에 갖다 놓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커넥터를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부품 삽입하셔도 되고, 요거 누르셔가지고 해당 폴더 찾아 들어가셔가지고 드래그해서 끌어 갖다 놔도 상관없겠죠. 뭐 그 정도야 여러분 할 줄 아시죠? 예. 설마 그 정도도 못 하시는데 여기 배우고 있는 건 아니시겠죠. 자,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어차피 정방향이니까 정방입니다. 이게 가로 세로 길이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놓고요. 일단 메이트 하겠습니다. 픽스된 놈이랑 플러스가 잘 안 펼쳐져요. 가끔씩 정확하게 플러스를 찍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에 정면은 말고요, 윗면이랑 얘 윗면이랑 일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측면이랑 우측면이랑 일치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리 메이트를 주죠. 거리 한도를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리 한도 가지고는 애니메이션이 안됩니다. 그러니까 표준 메이트에서 거리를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 300 정도 일단 해놓고요. 어느 면, 이 픽스된 놈의 정면이랑 이 움직이는 놈의 정면이랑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면 이제 메이트는 다 걸린 거죠. 현재 거리는 300입니다. 그래서 얘를 잠시 기능 억제를 해놓으면 얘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겠죠. 그렇죠? 자, 이 상태가 가장 기본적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단품을 하나 추가를 하는 겁니다. 케이블을 담을 단품이 되겠죠. 새 파트 하겠습니다. 새로 생기죠. 예. 안 생기면요, 그냥 이 중에서 면 중에서 어느 면일까요? 우측면 정도 있죠. 찍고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저는 ESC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를 마우스 오른쪽 외부 파일로 또는 flexi cable 이렇게 하죠. 찍고 어셈블리와 동일한 위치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픽스되어 있죠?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걸 마우스 오른쪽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겠습니다. 왜? 케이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크기가 그렇죠? 움직이는 거잖아요. 사실은 뭐 크기가, 아니, 크기라기보다는 이게 모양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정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움직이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케이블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뭐라 그랬죠? 최대 거리로 맞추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200에서 500까지 움직이게끔 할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한번 기능 제시하고 되살린 다음에 피처 편집에서 500으로 맞춰놓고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최소 거리 상태에서 맞춰놓고 작업하시면 아주 제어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네요. 마우스 오른쪽 파트 편집하고 내려오셔가지고 예를 본다면 우측면이 되어 있네요. 스케치 하겠습니다. 이 면의 크기가 뭐 중요하겠습니까만 대충 이렇게 맞춰놓고요. Spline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작업 순서는 이렇습니다. 스케치 그리고 경로 그리고 단면 그린 다음에 sweep하고 돌출 얇게 한 다음에 패턴으로 이렇게 형상을 만들었어요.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2D 스케치 하러 들어온 겁니다. 3D 스케치가 아니에요. 그렇죠? 스케치. 자, spline 가지고요. 요 점 있죠? 예, 제가 왜 점 1, 점 2를 만들었을까요? 그걸 만드는 목적은 결국은 이 spline, 제가 지금 그리는 spline, 이 spline은 이 둘 사이의 어떤 거리값이 변경이 됨에 따라서 이 점은 당연히 이 점과 연동이 돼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외부 참조 없음이 꺼져 있으면, 이렇게 눌러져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반드시 해제하시고, 그래야지 외부 참조, 다시 말하면 다른 단품하고의 어떤 연결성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아시죠? 아, 설마 또 점 어떻게 만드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나요? 아, 아쉽지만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열어보시죠. 단품을 파트 열기 하시면 이렇게 보이죠? 참조 형상 있지 않습니까? 이 참조 형상, 마우스 오른쪽 참조 형상 또는 곡면에서 요 점 있죠? 요 호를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호의 중심 체크하고 호를 찍으면, 아, 이 호가 선택이 잘 안돼요. 찍으면 중앙점이 보이죠? 그게 답니다. 오케이 누르면 돼요. 자, 들어오죠? 다시 한번 파트 편집 하고 내려와야 됩니다. 자, 우측면에 스케치 스페이스바 누르시고 정면으로 보게 해놓고 작업을 해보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외부 참조 없음 체크하는 거 있지만 눌러져 있으면 절대 안됩니다. Spline, 요 점입니다. 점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점 2번 찍고 쭉 왔어요. 이쪽에 점 2번, 아, 거저네요. 가운데쯤에 이쯤에 한번 위에다가 점 찍고 점 찍겠습니다. ESC 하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죠.
자, 가운데 점 하나, 점 1부터 가도 되고 점 2부터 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보조선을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제어 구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ne을 찍으면 spline의 각 포인트마다 제어점마다 이런 베지어 곡선 같은 게 보이죠? 예, 이런 것들을 잘 제어를 하셔야 돼요. 자, 요 점 찍고 요 선 있죠? 수평으로 맞춰주시고 요 점도요 찍고 이 선도 수평으로 이렇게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치수를 한번 줘보죠. 너무 크게 주시면 안됩니다. 그럼 나중에 이게 거리가 좁아지면서 이게 막 뒤틀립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한 150 정도 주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여러 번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찾으셔야 돼요. 경우의 수를. 그렇죠? 자, 이 선하고 이 선은 조금 탄젠시하게 줄까요? 이게 왠지 반대로 갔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 점의 값이 너무 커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왠지 반대로 같은 느낌이 들죠? 지우시고요. 이럴 때는 과감하게 다시 그리시기 바랍니다. 이거 나중에 꼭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막 들어가다 보면 과감하게 지우시고요. 점 1, 점 2, 점 3, 점 4, 점 5 이렇게요. 먼저 이 선이랑 이 선이랑 탄젠트 구속을 주죠. 이쪽도 됐겠죠. 이 선이랑 이 선이랑 어차피 이쪽에도 탄젠트 됐겠죠. 자, 점 찍고요. 이 선이 있죠. 수평 이 점 찍고 이 선도 화살표 찍으시면 됩니다. 수평. 그 다음에 얘부터 먼저 줘볼까요? 얼마요? 150. 아, 이게 방향이 저 반대로 갑니다. 그렇죠? 자, 컨트롤 Z 하죠. 그럼 놔두고요. 이 부분부터 먼저 25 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갖다 놓죠. 이 부분도 수평으로 맞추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쪽도 마찬가지죠. 치수요. 25 그리고 이 점 찍고요. 이 선도 수평으로 각각 수평으로 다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얼마요? 150 이렇게 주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 부분을 좀 다르게 보나요? 그럼 조금 줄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150 이렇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도요. 지우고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뻗치는 힘. 이 힘이 많으면 많을수록 크면 클수록 어떻습니까? 이쪽에 더 많이 이렇게 부드럽게 나가게 되죠. 그렇지만 너무 많이 주면 또 선이 꼬입니다. 이게.
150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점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막 경우의 수가 너무 많으면 제어하기가 <laughs> 힘듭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좀 쉽게 제어하도록 이 선을 그렸던 이유가 그런 데 있습니다. 중간점과 이 점하고 연결하시고 이 선과 이 선은 직각이다, 이렇게 구속을 주겠습니다. 그렇죠? 현재 이게 이제 둘 사이의 거리값이 얼마입니까? 500이죠. 가장 큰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얘를 가장 밑으로 이렇게 거의 직선이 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얘 딱 내일 갖다 <laughs> 점에 일치시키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500이 되는 순간 선이 팽팽하게 돼가지고 끊어질 염려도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 그렇게 또 배선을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좀 더 이제 부드럽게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해놓고 여기에다가 길이 값을 주겠습니다. 저는 현재 545를 줬습니다만, 그렇죠? 자, 이거를 여러분이 보셔가지고 여러분이 이 거리 값을 보셔가지고 적당한 값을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지울까요? 꼭 545를 주지 않더라도 저는 이만큼을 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500 이 정도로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잘 보셔가지고 구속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 수평이 안 됐나요? 자, 이 선하고 이 선하고 탄젠트 주겠습니다. 이쪽도 됐죠? 예. 이게 불완전 정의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움직이지도 않는데 불완전 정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것 때문에 또 불완전 정의가 되는, 이걸 움직이는 순간 불완전 정의가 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부분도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됐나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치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그렇죠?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값을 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최대 많이 벌려져 있을 때 500이고, 그렇죠? 나는 이걸 500으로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조정을 하셔야겠죠. 나는 이 길이를 전체를 500으로 맞추고 싶다. 그럼 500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확 달라붙어 버리죠. 그럼 곤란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거리 값을 줄여야겠죠. 좀 줄여 가지고 움직이는 거리 폭을 좀 줄이든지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어떻게 되죠? 이 값을 좀 더 늘리시든지 200을 하보다 좀 줄이시든지 100 정도로 할까요? 그럼 지우겠습니다. 150으로 맞추자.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적절하게 해볼까요? 이렇게 502 그대로인가요? 자, 좀 더 내려볼까요? 치수래요. 502 그대로죠? 이건 그대로 같습니다. 그렇죠? 이거를 500으로 맞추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딱 500으로 맞추고 싶다. 근데 사실은 이 거리값이 이 둘 사이의 거리, 두 단품 사이의 거리값을 500으로 맞추는 게 중요하지, 그에 따라서 이 배선이 길이가 얼마 돼야 되느냐, 그게 논리적이지 않나요? 내가 배선의 길이를 500으로 놔두고 두 단품 사이의 거리를 맞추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아요. 그렇죠? 네. 이 두 단품 사이에 500으로 맞추고자 했을 때 배관을 얼마 정도로 잘라서 써야 되느냐, 연결해야 되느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500 정도로 하고요. 자, 이 부분도 뭐 이왕이면 440 정도로 하셔가지고 완전 정리 해보죠. 오케이 하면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빠져나와 보죠. 실제로 이 거리 값을 움직여 보세요. 한 300 정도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450 다시 늘어나죠. 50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최대한 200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이렇게 휘어져 버리죠. 그렇죠? 자, 그렇다고 해서 200 되는 때 이 선의 길이가 뭐 500짜리가 갑자기 300이 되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400 됐죠? 일단 500으로 맞춰놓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랫동안 <laughs> 목소리가 계속 하루 종일 수업하느라고 목소리가 많이 맛이 갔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여기 파트 편집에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요 끝에다가 면을 만들어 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보죠. 그러면 아니면 이 단품만 별도로 열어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 커브 잡고 점 잡고요. 화살 방향은 반대로 뒤집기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스케치 해가지고, 근데 이 스케치 컨트롤 탭키 누르시고요. 이 안쪽에 측정을 해볼까요? 여기 얼마짜리죠? 예, 지름 10짜리네요. 다시 한번 컨트롤 탭. 그럼 여기다가 지름 10짜리 원을 그리겠습니다. 예, 지름 10짜리 됐죠? 많이 나오죠? 피처에서 sweep. 이게 하나의 단품이죠. 뭐 선택을 제가 선택한 상태에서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sweep하고요. 단면 잡고 그 다음에 경로 잡고 이렇게 하면 하나 만들어진 거죠. 배관이요. 그냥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coughs> 죄송합니다. 너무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약간 문양을 줘봤어요. 이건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이 이 평면에다가 스케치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원을 하나 그려야죠. 지금 S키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Yes, 1 여기다가 똑같은 원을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에 돌출을 하셔도 되고, 사실은 뭐 돌출 얇게 하셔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돌출 얇게 하죠. 반대로 하겠습니다. 이건 문양 만드는 것 뿐이니까요. 얼마요? 예. 한 1 정도로 하겠습니다. 얘는 한 3 정도로 하죠. body 합치기 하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하고요. 색깔 좀 바꿔볼까요? 마우스 오른쪽 요 body의 색깔은 뭐 빨간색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돌출 얇게 이 body의 색깔은 제가 뭐 이런 색 정도로 할까요? 오케이, 됐죠? 자, 곡면은 평면은 필요 없으니까 숨기기 하시고요. 얘가 쭉 따라 흘러가면 되겠죠. 어디 따라서요? 이 경로 따라서. 요 경로입니다. 그러니까 커브 따라 패턴이 이루어지는 거죠. 곡선 이용 패턴. body죠. body에다가 이놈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방향 1에다가 이 커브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잘 흘러가죠. 예, 곡선 offset, 시드의 정렬보다는 곡선에 접합하셔야 곡선 따라서 이렇게 방향을 틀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시드의 정렬하면 어떻습니까? 이거 항상 이 평행이죠. 그렇죠? 곡선에 접합하셔야죠. 이렇게 방향을 틀게끔 해주고요. 30개? 뭐 30개 정도 하겠습니다. 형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애니메이션 하는데 너무 계산할 데이터가 많아지면 버벅됩니다. 그렇죠? 자, 숨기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원점도 일단 감추고요. 평면도 다 감추고 필요한 것만 딱 끄집어내셔가지고 세이브하고 들어오면 이렇게 남겠죠. 그렇죠? 다시 어셈블리에 올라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모든 작업이 끝났는데 얘가 지 맘대로 뺑뺑 여기서도 이렇게 뺑뺑 막 돌면 좀 곤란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메이트를 잡아주겠습니다. Fix된 커넥트랑, 자, 일단 정면은 건드리면 안 되겠죠. 이 윗면이랑 얘의 윗면 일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면이 되겠죠. 우측면이랑 얘의 우측면도 일치. 이 두 가지 구속은 잡아주겠습니다. 됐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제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 전에 거리 값에 따라서 이 형상이 바뀌는지 먼저 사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피처 편집 300, 잘 움직이죠. 예, 500 안 됐으면 자, 또 녹음을 해야 되는. 자, 450. 아, 오늘은 상큼하게 출발합니다.
자, motion Studio로 들어옵니다. 네, 될 수 있으면 어떤 형상을 새로 만들었다 그러면 새 motion Studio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요. 그렇죠? 자, 들어오겠습니다. 충분히 크게 하고요. 점 필요 없죠? 보기에서 요 점 이제 감추시고요. 형상만 딱 보겠습니다. 너무 멀리 갈 필요도 없고요. 한 5초 정도로 할까요? 5초 정도에서 메이트에서 거리 메이트 치수 편집하셔가지고 현재 500 상태에서 저는 300으로 하겠습니다. 됐죠? 또 한 10초 정도 갖다 놓고요. 치수 편집 이번에는 다시 500으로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줄었다가 이 view key 재생 안함 체크하겠습니다. 이렇게 늘어나고 간단하죠. 예. 이걸 이제 여기서는 좀 부자연스러운데 동영상으로 저장을 하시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근데 간단한 건 아니죠. 사실은 상당히 이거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렇게 좁게 해놓고 작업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게 거리가, 그렇죠? 폭이, 뭐라 해야 되나, 두 단품 사이 거리가 늘어나면서 얘가 이 밑으로 와버리는, 그렇죠? 이렇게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점이 밑으로 와버리는 그런 현상이 자꾸 발생해가지고 왜 그런가 싶었는데, 이 spline 같은 경우는 치수를 조금만 수정하셔도 그죠? 길이 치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너무 확확 바뀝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최대한 멀리 해놓고, 그렇다고 이 점이, 그렇죠? 막 중구난방으로 아무데나 배치돼 버린다 그러면, 그렇죠? 제어하기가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 원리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따로 그냥 저장 세이브하고 여러분이, 오, 여기서는 왜 에러 나나요? 스케치 2번이 일단 컨트롤 P 해볼까요? 여기다 갖다 놓고 나와볼까요? 잘 하다가 얘가 갑자기 에러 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죠. 파트 편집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와서 스케치 2번을 편집하고 들어오죠. 뭔가 구석이. 근데 이거는 가끔은 그런 경우 있습니다. 501을 한번 지워볼까요? 지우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경로 치수 값을 한번 늘어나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 지우고 다시 빠져나와 보죠. 치수 안 좋습니다. 어셈블리 올라와서 이거를 거리 값을 최대로 맞춰놓고 피처 편집 500으로 맞춰놨나요? 자, 맞춰져 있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편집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값을 아까 전에 얼마 했죠? 501이었나요? 예, 501. 예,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씩 <laughs> 일어나는 것 뿐입니다. 자, 제 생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lexible한 케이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coughs> 아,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서 상당히 죄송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예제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